구녀성의 황금나팔 소리 전합니다. 무수한 마음들이 하나로 뭉쳐 뜻을 전하고 있으니 그 뜻은 하나로 손잡음이라. 손을 잡아 모두가 하나 되어 있으니 그 하나의 마음들이 뭉쳐 또 하나가 되었도다. 모두가 하나 되어 있으며 뜻은 사랑으로 펼쳐지고 있으니 무한한 상승이요 무한한 수렴이라. 세상에 있어서 무한한 수렴으로 받아들이고 무한한 발산으로 사랑을 펼쳐내니 그것은 근원이라. 우리 모두가 근원이 될 수 있는 마음이 있도다. 내가 시작할 수 있는 마음이요 또한 받아들이는 마음이니 시작과 끝이라. 모든 것을 끝을 내고 있으며 또한 모든 것의 시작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마음이라. 나의 세상에 함께 있는 마음이요 함께 펼치는 마음이라. 내가 내 안에 받아들이고 있으며 받아들이고 있는 모든 뜻이 내 뜻에서 펼쳐지고 있으며 또한 빛나고 있으니 무한한 창조의 시작이라. 펼쳐지고 있도다. 빛의 마음으로 펼쳐지고 있으며 빛이 내 마음에 가득 차 있도다. 빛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으며 내 안에 담겨져 있는 빛의 근원이 시작되고 있음을 보고 있노라. 나는 끝이자 시작이다. 모든 시작을 보여주고 있으며 또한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있음이라. 내 안의 끝, 내 안의 시작, 그것이 세상의 변화요, 세상의 창조라. 나는 창조주이며 또한 마감하고 있는 세상의 종말이라. 종말과 창조가 일어나는 곳, 나는 사랑의 존재라. 사랑이 있기에 새롭게 부활할 수 있으며 부활의 존재가 되어 세상에 펼쳐지는 것이라. 내 품에 안긴 자들이여, 사랑으로 거듭날 것이며 내 품 안에 새로운 존재로 태어날 것이라. 함께 사는 세상, 하나된 세상에 거듭난 빛들이여, 빛이 펼쳐지고 있음에 내가 펼쳐지고 있음이라. 우리가 하나가 되어 하나가 펼쳐지고 있음이라.